켰어요?
키셨어요?
켰어요? 까먹고 있었어요. 원래 들어가기 전에 켜야 되는데. 자, 오셨죠?
네.
먼저 형이 그냥 연막 까실 거죠?
자, 갈게요. 아, 1번 안 먹었다.
1번 먹었어요.
아, 3번, 3번.
형 뭐 있어요? 쪼리 이렇게 녹는데.
얘는 공중포방. 띄웠어요? 와, 또 완전 순삭이다. <laughs>
극약이 5개예요, 극약이.
예, 그러니까. 마비, 마비.
마비.
<laughs> 자, 자리 잡아주시고.
힐을 안 해도 될 것 같은데. <laughs>
<laughs>
저 평정이요?
네.
분포.
충에 빡 쓸게요, 여기서.
악용형.
아, 또 거리가 멀다고 지랄을 하네, 아주 그냥.
악용형.
아, 거리를.
악용형 멘트 갈게요.
싱님 자리. 여기서 드려야겠다.
뭐, 다 맞으셔.
<laughs> 근딜들이라.
달콤님. 띵님.
난 평정 써야겠다, 지금. 네.
저 썼는데.
띵님.
이거 내진 나올 때 됐으니까 집회질 대기해주세요. 맞았어. <laughs> 죄송해요, 내가 맞았어.
누구예요, 누구?
악용형 안 되겠네요.
어? 아니, 충에 쿨이, 뭐야, 집회 쿨이었어. 아까 복빙 피하느라고.
아, 거리렉 뭔데?
원래 여기 거리력이 좀 있어.
그랜달 징 좀 찍어주세요.
네.
아, 이거 너무 웃긴데?
<laughs> 딜이 완전 좋은데요? 분폭? 뇌진?
어우씨. 깜짝이야.
올라가지도 않았는데 벌써 이렇게 됐어, 피가?
네. <laughs> 완전 쩐다, 진짜.
잘하면 우리 쫄 쉽겠는데, 아, 풍이 없구나, 이따가.
공간 찍기. 자, 이거 연막 대기.
연막
자, 얘 1번. 1번만 찍을게요. 연막 썼어?
떴어요.
나이스. 어글자 좀.
오!
배워, 너 그랜달 드려야지. 내가 이거.
하나만 데리고 가주세요.
네. 제가 공부가.
싱님.
죄송해요. 이거 내가
아이고.
밤 10시가 지나면
데리고 갈게요.
싱님.
미성년자는 사용할 수 없습니다.
자, 1번.
청소년 여러분은 종료하고 귀가해 주십시오.
거리가 졸라 애매모호하네. 띵님 그대로 어글자.
맹수의 대학 빼세요, 다들.
띵님.
와, 나 빠질 뻔했다.
안 돼.
<clears throat> 시잉님 피.
아우.
죽었어요.
달콤님.
저 그냥 부활 한 번만 넣어주세요.
공간 찍기요.
시행님.
내려와요.
시행님 부활.
상치 준비. 자리 이동했어요.
아, 시행님도 죽었구나.
예.
네.
아,
아이고, 달콤님. 마종님, 마종님 먹을.
달콤 제가 부활? 달콤 제가 부활?
네.
마종님, 아이고, 마종님. 마종님 그대로. 빙결교 테디.
아유, 괜히 아꼈네.
<laughs>
활성 테디 어글.
네.
제가 부활할게요.
빙결구.
아, 행정만 안 먹었네.
아, 행정가 왜 안 먹었지?
나 안 죽을 줄 알았네.
공간 찍기요. 자리, 자리.
대신
벌 안 들어왔어요?
테디.
네.
자리 뒤로 뺄게요.
이하님 부활. 제가 넣을게요. 제가 뭐 넣을게요, 시행님. 제가 넣을게요, 시행님. 예.
예.
아, 버프를 돌려야 되는데 지금.
빙결구, 저항. 빙결구.
괜찮아요. 우리 이거. 아, 근데 부유가 있으셔서 일단 시행님 그거 부유 끝나면 바로 행정관 드세요.
저 행정가 지금 먹어놨어요, 저는.
아, 오케이.
공간 찍기요.
네. 상치 준비.
활동, 활동. 테디님이 한쪽으로 가세요, 한쪽으로.
저 뒤, 저 일로 갈게요.
네.
오케이, 오케이.
테디 어글. 공간 찍기.
공간 찍기.
분신태.
네.
형 가까운 거 아무거나 찍을게요.
자, 살성 타겟, 살성 타겟.
어이구.
아, 악용 타겟, 악용 타겟. 지금 찍어놨어요.
새콤님.
제가 어글 좀 먹어놓을게요.
새콤님. 띠잉님. 새콤님. 띠잉님.
오, 아파.
오,
띠잉님.
아, 와, 어글 좀 먹어야
와,
빠른 부활.
되는데, 어글.
이거 너무 아프다, 이거.
예, 어글 좀 먹어야 돼요. 자, 자부 되세요?
원구요.
원구 나와요?
원구, 원구, 원구.
아, 잡으세요.
아직 일어나지 마세요.
망했다. 나 집회 쿨인데?
잡으세요. 잡으세요.
일어나지 마세요.
회개도 돼요.
네, 회개도 돼요.
회계 2초 남았어요.
자, 집회 쓸게요.
1초. 와, 딱 돌아왔다.
나 왜 죽어?
헐!
왜 죽지?
나 회계인데?
테디 어글.
나 집회인데?
테디 어글.
저도 집해요.
테디 어글.
나 자부할게요.
저도 자부할게요.
저 회계!
이거. <laughs>
선모션 후판정. 정물 나이스.
나 원구 한 번 더 봐야 되겠다.
아, M이 없어요. 어떻게 해.
와, 나 회계라 당연히 안 죽을 줄 알았는데.
어우.
자부하래.
이거 어글 좀 먹어뒀어야 되는데.
어글이 먹으려고
원구요, 원구.
원구 나왔어요?
그랬는데,
예.
시장 좀 말해주세요, 어머니.
원구 거의 이제 시험 끝나가요. 자, 집회.
나 왜 죽어, 근데?
아,
왜 죽지 자꾸?
아니,
이게
분신체.
그니까, 빙결하고,
원구를 때리기 전에 한 대를 더 때리거든요, 어글자한테는.
예. 예. 아, 맞네.
근데 저 아까 그래갖고 마지막에
자, 일단 한 번 부활.
띵님 그대로.
예, 한 번 부활.
제 어글이길래 저는 그거 했는데,
이게 지금 첫 번째잖아요.
네.
예, 회기를 썼는데도 죽더라고요.
시잉님 왜 포토 부유 있지?
저 아예 안 갖고 왔어요, 저. 안 죽을 줄 알고.
아, 그래요?
<laughs> 어글을 못 먹을 줄 알고 아예.
빙결.
아.
빙결.
어,
아이고.
제가
아, 저
제가 부활.
부활해요.
제가 부활.
상수예요.
원구요.
원구를 다 먹고 있으니까.
원구요.
예.
띵님,
회계를 써야겠다, 이번엔.
네.
세개 준비.
큰일 났다. 4초.
돼요.
하,
자, 나 왜
죽으시면 속박 먼저 집중해주세요.
뭐야, 나 눌렀.
죽어 또? 미치겠네, 이거 왜 죽어?
아, 이거 두 번 때려가지고.
아, 이거 원구가 오바다.
원구 왜 죽어, 자꾸?
아. 원구 나오기 전에 분신체한테 저희가 맞아요. 그래서 그걸로 집회.
아, 근데 제가 회계, 집회가 살아있는 걸 봤거든요.
네.
제가 부활할게.
이거는 안 되겠는데. <laughs>
아, 이거 왜 자꾸 맞지?
일단 패스.
예, 예, 저 부활 주세요.
잡았어요, 하나. <laughs>
악용 부활.
아니고.
그 자리 그대로 할게요.
아, 지금 원구를,
테디님은.
악용님 부활할게요, 제가.
네.
부활해서 풀이야.
어,
한번 부활 좀.
아.
이거 살성이 어글 먹기 힘들다.
빠진다.
그러니까요.
분신실.
헤디 어글 그대로. 어우, 겁나 아프다.
부활 중이에요.
저 부활해요.
와, 이렇게 아픈가?
제가 배어 부활?
못 버텨요, 이제.
원구
원구야, 원구.
원고요?
나오죠? 네.
형, 형,
일단,
나 이번에 회계랑 집회랑 다 킬 거야.
나도 집회 켜야겠다. 7초니까 이거는 좀 빨리 써도 되겠지. 나 왜 죽냐고.
아.
살았다.
왜 봐봐. 이상하다니까, 이게?
회계 집회 다 키니까 살았다. <laughs>
이거 이상하다니까?
이제 간다.
이게 집회하고 회개하고 다 켜야 되나봐요.
저 또 학살육감인데 다 쳐맞아?
띵님,
아이고.
헤디 어글.
우선 부활해야 될 것 같아요.
부활, 부활, 부활. 배워야 부활 좀.
부활을 어떻게.
응.
이거 부활 못함.
배워야 부활. 일단은 그 뭐야, 부육 없는 사람부터.
저 마지막에. 어머.
저 시행님 먼저 했어요.
어우,
일단 자부할게요.
네. 자부 되시는 분 자부. 원구 나와요?
저 악용님 부활, 저 악용님 부활.
아, 원구 나와?
큰일 났네.
이번에 죽겠다, 나.
원구 피하고 집회 회개 다 쓰세요.
이게 뭐라고.
아, 회계 쿨인데.
아, 내 애미 없어.
아, 뭐야.
야, 나 왜 죽어?
나 왜 죽어?
시현님,
아, 대박. 이건, <laughs> 이건 좀
야, 이건 좀 아니야.
야,
오버다.
오버일도 없고,
원구가 멘붕이다, 원구가. <laughs>
와, 생각지도 않았던 거에 지금.
그러니까요, 이건 <laughs> 다들 다 오뚜기처럼 일어나시네요? 부활 되시는 분, 부활 좀.
어딨어, 어딨어. 안 지켜!
<laughs> 진짜 어이가 없어. <laughs> 아,
저 악용님 부활 중.
빠른 부활, 빠른 부활.
예, 아,
저 자부 안 돼요?
네, 저 일단
또 죽겠다.
원구만 보다가, 이거 원구만 보다 타임 어택 당할지.
빨리 빨리 치우님 부활, 치우님 부활.
치움님 부활.
이거 타임 어택 되겠는데, 진짜?
원구 또 떨어짐.
좆됐다.
아직 대기요? 이거 뭐 어떻게 피해야 돼?
원구 떨어져요?
예.
지폐에게 다 눌러서.
집회, 회계.
집회.
그러니까 어글자만 지폐에게를 다 써야 돼요.
예. 아니, 어글자 아닌 사람도 죽는다니까요?
이거 한 대 피하고, 뭐야?
살았다.
오빠 죽는다니까요?
살았어.
왜 세 대 때려, 이 미친 새끼.
테디 어글. 테디 어글. 형, 자리, 자리, 자리.
<laughs>
부활 중.
나
내가 봤을 때
내가 죽겠다.
학살 켜놨어.
빙결구.
우리 분노 못 볼 것 같아.
나 일단 신약. 일단 신약.
또 죽었어.
제가 세콤님 다시 부활?
저 달콤님 부활?
아파, 엄마. 야, 세콤님 부활?
형, 저 죽어요.
나 잠깐만. 나 이러지 마, 얘들아. 이러지 마. 나 집회 회계 없어.
아싸.
나이스. 정말 아깝다.
저 테디님 부활.
<laughs>
자, 악용님 부활.
활은 누가 쏴?
원고.
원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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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원구.
원구요. 새콤님, 빠염.
아, 졸라 웃겨, 이거.
살성분들 그냥 다 집회 누르시면 돼요.
집회를 좀 늦게 눌러보세요. 우리 좀 집회를 너무 일찍 누르거든?
저 지금 존나 늦게 누름.
캔슬.
아,
여봐, 이런다니까? 달콤님
나 집회 회계인데?
저 치우님 부활요?
제가 달콤님 뭐야? <laughs>
못 버텨요, 이제.
왜 이러지, 이거?
겁나 재밌네, 근데.
나 근데 재밌지 왜? 변태인가?
아!
빨리, 빨리, 뒤 이제.
테디 어글. 형, 저 어글 다 먹었어요. 아!
<laughs> 나도 뭔가 좀 억울이 좀 많다.
아!
됐어, 됐어. 이제 치유님 억울 없으니까 빨리 극딜.
저 억울 너무 하세요. <laughs>
부활, 부활 보세요.
저 마중님 얼굴?
부활, 부활.
아, 뭐야.
<laughs> 마주님 얼굴.
부활?
저 악용님 부활.
부활?
이거.
어우, 내 힐이 안 되네.
지금, 나 육감.
학살자. 육감.
저 아까 학살육감
나 육감.
어우, 살았다.
다 켰는데 맞았어요. 학살육감 다 켰는데 죽었어요.
저 좀 살려주세요. 잘못했어요.
우리 인간적으로 좀 도핑 좀 해요, 우리.
저희 좀만 때리면 될 것 같아요. 시간이 없으니까.
<laughs> 아니, 뚝방부터 먹, <coughs> 물방부터 먹어야겠다.
형, 일단 속방이 먼저예요.
좀만 힘내요, 우리.
잘못했어요.
다 됐어. 다 됐어.
<laughs> 뭐가 됐어요?
한 마리 더 봐야 되잖아요.
아, 한 마리 더 잡아야 돼?
에.
아, 근데 이거 솔직히 분노만 보면은 금방 잡을 것 같은데.
<laughs>
분노만 보면.
저 각자 자일해요.
원구 패스, 원구 패스, 원구 패스, 원구 패스.
예.
아, 이거 진짜 원고가 그지네.
됐어요. 자, 이제 다 잡으시고.
아, 원구 존나 무섭다, 진짜.
내려왔다.
이거 왜 이러지?
뭐야.
제가 어글 하나 뺏을게요.
뭐야?
뭐야?
그 자리,
어떤 년이야, 어떤 년?
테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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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테디.
그 자리라고? 테디? 오케이, 얘 1번.
테디님
새콤님.
내가 못 버틸 것 같아요.
이거, 어글 좀 먹을게요, 어글 좀.
타겟 1번이야.
어글 좀 나눠 먹을게요.
예, 좀 먹으려고 하는데,
예.
빈틈, 포격.
안 먹어요.
나도 포기야.
잠깐, 우리 방금 쫄 잘못 잡은 거 아니에요? 여기 한 군데 비는데?
그래?
헐.
그대로 아니었어요?
헐.
지금 테디님 바로 왼쪽에 기둥이 없잖아요.
그러네?
네. 잘못 잡았다, 우리.
뭐야, 뭐 하는 거야, 지금? <laughs>
좆됐다.
경해요.
이거 씨.
뭐 잡아야 되는 건 지금?
인생 뭐 있어요?
1번이야, 1번.
1번 딜. 예, 1번 딜. 이거 졸라 어이없다.
태콤님 그대로.
좋아요, 우리
아, 원구가
얘 원구도 안 써.
원구도 안 써요.
복경이었네.
원구 안 써? <laughs>
아, 저 그냥 나 어두운 가운 썼어요. 그냥 애 없어서.
아, 네.
아,
도저히 안 돼.
근데 면제 참가 안 받아도 될 것 같아요. 여차하면은 쫄 존나 몰고 연막 존나 돌림방으로 그냥.
해서 그냥 그것만.
네.
근데 왜 원구를 안 쓸까요, 얘?
헐빵으로.
우리가 아까 원구를 얘가 써야 되는 거 그 용량 다 맞았나?
잘못했을 것 같아요.
<laughs>
한 6번 때리던데 개새끼.
졸라 웃겨.
<laughs>
M이 원구 많이 써서 M 오링 났나 보다.
원구를 안 쓴다.
이거 잡던 못 잡던 영상 올리면 대박이겠다.
정신력이 부족합니다. 정신력.
아,
나 씨,
아, 이거 분신체 미칠 것 같아.
좀만 참으세요. 이거 거의 다 잡아가요.
다 잡았어, 다 잡았어.
근데 분신제 스팀팩 맞았나봐. 존나 빨라 공속.
아니, 웃긴 게, 안 봐요, 저희를.
이거 마지막이죠? 잡으면 마지막.
원래 저렇게
뭐 아닌가 봐. <laughs> 씨, 아닌가 봐.
아무나 생각해봐요.
좋댔어.
아무거나 잡아요.
뭐.
뭐야, 이거 뭐야? 이거 <laughs> 언제까지 잡어? 이거. <laughs> 아, 이거.
아 존나 웃겨.
토끼 올릴 거야.
제 신속 받고 왔나봐요.
졸라 빨라요, 지금.
아 존나 웃겨.
그렇다고 봐야지.
아, 이거 긴장이 없어졌어요.
벌써 이미 포기한 거지.
아니, 아직 포기한 게 아니라 우리 극딜이에요, 지금.
타임 어택이 그립다.
신속 쓰세요, 신속.
네, 신속 쓰시고. 우리 좀 집중 좀 할게요.
아 나 강습도 써야죠. 쿨 돌아올 것 같은데.
저 쌍스 킬게요, 그냥.
예, 쌍스키 <laughs> 저도.
저 다 켰어요.
쌍스.
<laughs>
와, 진짜로 2000씩 들어가, 막.
야, 뒤를 봐봐.
오 이거 뒤지는데?
치명타 3000씩 들어가.
이거 뒤지는데?
오. 야, 진작에 이렇게 할걸.
뭐야 우리 원고 안 볼 수도 있었네.
와, 길방.
맞네.
그러니까요. 아,
주문서 있죠?
우리 다음에 한 번 더 갈까요?
주문서 오늘 가면 되죠?
진심, 진심 빙신밭이다.
주문서 있는데? <laughs>
아, 이거야, 그래.
야, 분신제 잘못 고른 것 같아요.
진작에 우리가 쌍습을 이용했어야 돼.
번갈아 가면서. 왜 안 죽어? 됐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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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다.
오!
나왔다. 됐다, 됐다, 됐다.
이거 다 같이 봐요. 다 같이 봐요.
네.
살성 타겟.
달콤이.
아, 산성밖에, 그냥
달콤이, 달콤이.
시잉이 타겟.
1번 찍어요.
이거
그냥 1번 찍어요.
네, 네.
이하님 타겟이죠? 이하님 타겟. 달콤님 먹을.
이하는 타겟?
달콤님 먹을.
이거 맞죠?
네.
예.
띵님.
자, 제가 어글 좀 먹을게요.
오우, 씨.
아, 어글 좀 먹어야 되는데. 폭약.
달콤님.
폭약 캐시고 어글 드세요.
복수만 집회에게 킬게요. 복수 때만.
복수만?
네.
원구 맞고요?
아니요. 지금 이거 그냥 평타 때린 거는
아니요.
저 죽어요.
제가 세콩님 좋아요.
오오오! 저 부활할게요.
네.
아니네? <laughs>
원구
아씨, 내
원구?
나와요.
원고
젤리, 아.
원구?
씨발.
아, 좆됐다.
원구 때 충환 혹시나
누가 그렸어요, 원구?
살성이야, 달콤이야.
모르니까 드세요. 충환 드세요. 뭐야, 나 왜 죽어?
뭐야?
나이 못해.
타임어택?
형, 이거 썸테 올려요.
<laughs>
아, 씨발.
아니, 우리 다 경험자인데? <laughs> 우리 다 경험자인데? 분노도 못 받네?
잠깐만. 다 신화무기 있죠?
아, 존나 재밌네. 지금, 장난하나?
아.
나 27에서 이거만 하고만 지금. <laughs> 조만간 화난자로 더 맞게 생겼는데. 아, 존나 웃겨.
근데 우리 이거 올리고 나서 우리 파트 안 해주면 어떡해요? 딴 팟에서?
아니, 안 해주면 이대로 계속 가요.
안 해주면 될 때까지 가야지, 이대로.
이대로, 이대로.
될 때까지 가야지.
아.
아, 돌겠다.
아, 이거 재밌다.
아.
아,
한 번 더 갈래요?
존나 웃긴다.
또 하고 싶은데?
한 번 더 갈래요?
아, 존나 웃겨.
아.
아.
아무도 안 일어나, 지금.